아이고 아이고. 터널 안에 의사는 없나요?
잠시만요. 자, 누구예요? 어디에요? 어디에요?
저기
자, 어디에요? 여기에요? 여기요? 어떻게 된 거예요? 얼굴이 왜 그래요? 누가 그랬어요? 누구예요? 이 좀 나오긴 했지만 어, 물고 뜯고 씹고 즐기는 데는 지장 없을 거예요. 괜찮아요? 네. 자, 알겠습니다.
선생님, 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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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입니다.
여기가요. 자, 볼게요. 잠시만요. 이게 뭐예요? 침이에요?
시민군.
괜찮네요. 임산부예요?
아니, 아니요, 그냥 그냥 배가 나온 것 같은데. 네? 선생님.
자, 결과 나왔어요.
네.
혈당 스파이크입니다. 이분은 혈액순환이 잘 이루어져야 돼요. 다리를 좀 주물러 주세요. 아이고야, 이 지방량이 상당하네요. 이건 뭐예요?
그런 것 같아요.
돼지고기예요? 뭐예요?
무슨 말씀이세요?
네, 돼지고기 먹고 싶다고. 자, 이분을 깨울 방법이 있습니다. 아유, 맛있다. 아유, 맛있다. 뭐 드세요? 네.
어, 깨어났다.